다양한 알리 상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일 년 중 최대 행사 광군제 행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환율이 많이 오른 터라 체감이 작년만큼은 아니겠지만요. 많은 코드 할인과 카드 할인 통해서요. 구입하고자 하셨던 제품 이번 기회에 득템하시기 바랄게요. 아무래도 대형 행사인 만큼 할인폭이 큰 상품과 함께요. 가격 변동이 많은 판매 인기 상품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상품, 십육 인치 휴대용 모니터 중에서 가장 괜찮은 제품이죠. 제우스랩 십육 인치 피십육 케이 모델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인 이오육공 일육공공을 갖추고 있고요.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로 게임 환경에서도 높은 주사율 유지해줍니다. 오백 니트 밝기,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칠십육 퍼센트 엔티에스씨, 천이백 대 일 명암비 갖췄어요. 풍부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 전천후 활용성 좋은 모델입니다. 크기와 색감까지 두루 우수한 스펙을 갖추고 있는 모델로서요. 콘솔 게임뿐만 아니라 데스크탑 보조 배터리나 노트북 듀얼 모니터까지요. 여러 환경에서도 꽤나 좋은 퍼포먼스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에 비오이 패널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 밀리세컨 응답 속도를 통해 잔상 없는 쾌적한 환경 보여줍니다. 터치는 지원하지 않는 모델인데 은근히 터치 지원하는 모델도요. 노트북 듀얼 정도에서나 터치 작동을 할 뿐 다른 환경에선 터치 지원하지 않습니다. 터치 없는 가격대로 저렴하면서 높은 스펙 갖춘 제품 구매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 상품, 유튜브 머신, 넷플릭스 머신으로 유명한 레노버 태블릿입니다. 스냅드래곤이 탑재된 십이 점 칠 인치의 이천이십오 년형입니다. 안드로이드 태블릿 중 큰 화면 비율을 갖추고 있어서요. 실구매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이십오 년형 십이 점 칠 인치 태블릿으로 가장 큰 변화는 에이피가 변경되었죠. 스냅드래곤에서 미디어텍 디멘시티 팔삼공공 에이피 탑재했고요. 유에프에스 사 점 영 지원과 만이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 이구사사 일팔사공 해상도 지원합니다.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로 게임부터 영상 시청까지 굉장히 좋아요. 제이비엘 스피커 채용해서 전반적인 태블릿 활용해서 좋은 스펙 갖추었답니다. 터치펜 지원하며 전용 케이스 키보드도 함께 판매하고 있어서요. 노트북처럼의 활용도 가능한 모델입니다. 전작인 스냅드래곤 팔칠공 모델과 함께 판매량 많은 인기 태블릿입니다. 세 번째 상품, 이미지본 십일 점 삼 인치의 새로운 모델입니다. 기존 에이치 오십 제품이 하단 연결 포트가 위치하고 있는 단점이 있었죠. 대신 삼백육십 도 회전되는 전방 포케이 블랙박스를 채용했었는데요. 소개하는 에이치 이십 프로 모델은 기존 제품과 흡사한 디자인 채용해서요. 전방 고정된 포케이 블랙박스 디자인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또한 각종 포트는 측면에 배치하여 연결성도 개선된 모델입니다. 또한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을 기본 제공하고 있는 것도 특징이네요.
여러가지 메인 유아이 제공을 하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동일하게 무선으로 이용할 수 있고 에어플레이, 미라캐스트 지원합니다. 에이유엑스, 에프엠티, 비티 오디오 모두 동일하게 제공합니다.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 구입 시 에이에이치디 night vision 화질 보여주네요. 하단 포트의 에이치 오십이 마음에 들지 않으셨다면요. 기존 십 점 이육 인치와 동일한 측면 포트 제공하며 에이디에이에스 기본 제공하는 십일 점 삼 인치 에이치 이십 프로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상품, 에이엠디 에이엠포 기반의 가성비 씨피유입니다. 오천칠백 엑스가 큰 인기였다면 현재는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 씨피유가 인기 높아요. 두 제품 간 차이점이라면 게임용으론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를 추천하는데요. 오히려 최대 clock은 오천칠백 엑스 제품이 더 좋기에 환경에 맞게 구매하세요. 게임용이 아닌 일반적인 작업 환경에서는요, 오천칠백 엑스가 훨씬 더 좋은 성능 보여주며 가격대도 더 저렴합니다. 게임에서의 프레임 차이가 어마어마한 차이가 아니기에요. 가격 대비 전반적인 성능을 고려한다면요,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보단 오천칠백 엑스 씨피유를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에이엠포 기반 에이엠디 제품을 현재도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죠. 저도 아직 에이엠포 기반인 오천칠백 엑스를 메인으로 쓰고 있는데요. 현역으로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굳이 에이엠파이브 기반 업그레이드가 필요 없다면요, 오천칠백 엑스 시리즈 구입하셔도 앞으로 몇 년은 거뜬하지 않을까 싶네요. 현재 본문에는 씨피유 이 종 모두 링크 남겨두었습니다. 다섯 번째 상품, 한국 국내 발송에 일 년 에이에스 가능한 드리미 올인원 로봇 청소기입니다. 지텐 프로 제품으로 물걸레, 먼지 비움, 흡입 기능 갖춘 쓰리 인 원 제품입니다. 백오십 분 사용 가능한 대용량 배터리 채용했고요. 전자식 물통과 쓰리디 비주얼 센서 채용한 가성비 제품입니다. 사천 파스칼 흡입력의 비엘디씨 모터 채용했고 진공 청소와 물걸레 동시 진행되고요. 먼지통 제공에 자동으로 먼지 보관 기능도 갖췄습니다. 오천이백 밀리암페어 용량으로 최대 백오십 분 사용 가능합니다. 삼 단 출수량 조절로 구역마다 물걸레질 다르게 사용할 수 있네요. 라이다 센서 채용으로 정확한 위치와 청소 가능합니다. 물통은 청소기 자체에 장착하여 사용하는 제품으로서요. 비슷한 제품들과 비교해도 가격대는 좋은 편입니다. 또한 국내 배송 및 국내 에이에스 일 년 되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청소기입니다. 여섯 번째 상품, 로봇 청소기로 유명한 아이엠오유 제품인 태양광 보안 카메라예요. 이케이 해상도 지원하며 오천 미터 대용량 배터리 채용했고요. 보안 카메라 자체에 내장 태양광 패널을 탑재하고 있어서요. 자체 태양광으로 충전하며 작동할 수 있는 구조 갖췄네요. 보안이 필요한 여러 환경에 거치하여 사용하기 좋습니다. 아이피 육십육 방수 등급 갖췄고 풀 컬러 야간 투시경 기능 갖췄습니다. 오천 미터 배터리를 총해 최대 백이십 일간 사용 가능하고요. 유에스비-C 통해 고속 충전도 지원합니다. 배터리 모니터링 가능한 전용 앱 지원하고 있어서요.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배터리 사용량 조절도 가능합니다. 여기에 이더블유급 태양열 판넬 제공해 배선 없이 설치해서 사용해보세요. 보안 카메라 설치할 때 전기를 끌어와야 하는 불편함 있지만요. 간편하게 태양열과 유에스비-C 포트로 편하게 이용해보세요. 일곱 번째 상품, 요즘 많은 브랜드에서 출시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베이스어스 카플레이 박스 제품입니다. 유선만 지원하는 차량 카플레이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네요. 참고로 안드로이드 오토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디자인도 좋고 만듦새도 우수한 형태의 외형 갖추고 있네요. Plug and play 방식으로 차량 유에스비 포트에 연결만 하세요. 유선만 지원하는 차량 카플레이를 무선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Voice assistant, dual screen 설정 및 내비게이션, 음악, 전화 모두 이용 가능하며 차량 시동과 함께 자동으로 켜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비슷한 제품군들이 많고 저렴한 모델도 많은 제품입니다. 유선 카플레이를 지원하는 차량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여덟 번째 상품, 가로 형태의 멀티 도킹 스테이션이 아닌 수직형 제품입니다. 모니터, 맥북, 맥미니, 일반 노트북을 비롯해서요. 다양한 제품을 수직 형태로 거치하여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도킹 스테이션으로 갖출 수 있는 모든 기능 갖추고 있는데요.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C, 유에스비-A, 이더넷 포트, 에스디 티에프 카드 슬롯 제공합니다. 여기에 후면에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슬롯도 갖추고 있기에요. 외장하드 기능까지 갖춰 올인원 형태로 사용하기 좋도록 구성되었습니다. 다양한 두께의 디바이스 거치 가능하도록 유동적인 그립 디자인 갖췄습니다. 책상 위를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대표적인 제품이기 때문에요. 부족한 포트를 활용할 때 덕지덕지 케이블이 지저분할 수밖에 없는데요. 깔끔한 수직형 도킹 스테이션에 거치한 후 다양한 포트 활용해보세요. 공간 활용과 거치 기능, 그리고 깔끔한 책상 공간까지 만들어줍니다. 아홉 번째 상품, 야외 캠핑용 보조 배터리인 앵커입니다. 파워 스테이션으로 육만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된 모델인데요. 최대 육십 와트 출력 지원하며 태양열 판넬 호환 가능합니다. 별개로 태양열 판넬 연결해 야외에서 파워 스테이션 충전 가능합니다. 야외에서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외관 디자인도 견고한 편이고요. 손잡이 채용해 들고 이동하기 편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에스오에스 버튼 채용해 위급 상황을 알려주는 기능 갖췄네요. 유에스비-C 최대 육십 와트, 상단 엘이디 램프는 삼 와트로 작동을 하고요. 최대 사십이 점 삼 시간 사용 가능할 수준으로 오랜 시간 램프 사용도 가능합니다. 전면 디스플레이 통해 앵커 제품답게 reminding 그래프 제공합니다. 다른 제품에 비해 열 배 더 긴 수명을 갖추고 있고요. 재충전하지 않고 일 년 후에도 팔십오 퍼센트 충전율 유지합니다. 스마트 디스플레이 통한 배터리 잔량, 입출력, 전력 충전 시간, 충전 모드와 같은 모든 정보 제공하는 인기 제품입니다. 열 번째 상품, 저렴한 가격에 활용성 좋은 제품입니다. 무선으로 에이치디엠아이를 사용할 수 있는 무선 에이치디엠아이 송수신기입니다. 에이치디엠아이는 모니터나 노트북 등 정말 많은 곳에서 사용하는데요. 매번 티비나 노트북에 듀얼 모니터 또는 확장 모니터 이용할 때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유선으로 연결을 해야 했다면요. 해당 제품은 무선 제품으로 노트북과 티비에 각각 무선 에이치디엠아이 수신기를 연결하세요. 간단하게 무선으로 화면을 전송해줍니다. 송신기와 수신기로 구성되어 있어 빠른 속도로 전송을 해주고요. 최대 풀에이치디 육십 헤르츠까지 비디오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해당 제품은 송신기 한 대로 최대 네 대의 수신기를 인식하고요. 한 번에 여러 기기에 동시 출력을 원하는 분들에겐 가성비가 좋습니다. 보통 단일 연결만 지원하는 제품과 달리 최대 네 대 동시 출력 지원에 가성비가 뛰어나고 활용비가 좋은 무선 에이치디엠아이 송수신기네요. 열한 번째 상품, 메가히트를 친 에이치와이 삼백 미니빔 프로젝터의 업그레이드 모델이죠. 에이치와이 삼백이십 모델과 에이치와이 삼백오십 모델로 화질과 밝기가 개선되었습니다. 그중 에이치와이 삼백이십 모델은 백팔십 도 회전 디자인을 그대로 채용한 제품입니다. 삼백구십 안시 native 천팔십 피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에이치와이 삼백보다 화질과 밝기가 한층 더 개선된 제품입니다. 전반적인 구동 성능은 모두 업그레이드된 제품인데요. 빔 프로젝터에선 밝기가 절대적인 성능을 좌우하기 때문에요. 조금이라도 더 밝은 제품을 찾는 게 당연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작보다 개선된 밝기와 native 천팔십 피로 한층 더 화질 좋아졌고요. 듀얼 와이파이 육 지원과 블루투스 오 점 영 백팔십 도 회전 지원합니다. 활용성은 거의 동일하며 좀 더 밝은 화질로 개선된 제품입니다. 열두 번째 상품, 샤오미 미제아 제품인 에이치 오공일 헤어 드라이기입니다. 나름 디자인 우수하고 성능 좋기로 알려진 모델입니다. 십만 알피엠 고속 비엘디씨 모터 채용에 강한 풍속 보여주고요. 삼백사십오 그램으로 비교적 헤어 드라이기 치고 가벼운 무게 갖추고 있습니다. 세 가지 컬러 제공과 온도 감지 지능형 센서 탑재해서요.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고 공기 온도 모니터링 및 과열 방지 기능 갖추고 있습니다. 모드는 차가움, 따뜻함, 뜨거운, 차가운 바람과 뜨거운 순환 바람 제공합니다. 소음도 비교적 작은 편에 바람 세기가 상당히 강한 특징 가지고 있습니다. 버튼이 다소 작아 조작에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대부분 강한 바람 세기, 가벼운 무게, 온도 조절의 장점을 이야기하는 인기 헤어 드라이어입니다. 열세 번째 상품, 믹시 디자인 캐리어입니다. 현재 이십 인치와 이십사 인치 모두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 디자인 상당히 심플하고 고급스럽고 무엇보다 넓은 손잡이가 마음에 드는데요. 일반 캐리어에 비해 손잡이가 넓어 캐리어 끌 때 빙빙 돌지 않고요. 덕분에 내부 공간도 손잡이 부분이 튀어나와 있지 않아 수납 장점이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독특하게 측면 개폐 방식이 아닌 전면 오픈 형태 제품인데요. 다소 낯설긴 했지만 막상 사용해보니 전면 오픈 형태가 더 편하더군요. 물론 일반적인 캐리어에 비해 확장이 안 되기에 더 적게 들어가긴 하지만요. 활용적인 측면 외부에서 캐리어를 열 때 노출되는 부분이 적어 좋습니다. 전면 커버엔 노트북 및 각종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좋고 와이드 트롤리의 장점, 부드러운 바퀴 채용하고 있습니다. 열네 번째 상품, 태블릿과 디바이스 관련된 카페에서 현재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원플러스 패드 투 태블릿으로 안드로이드 기반 가장 좋은 스펙 보여줍니다. 스냅드래곤 에잇 젠 쓰리 에이피 탑재해서 퍼포먼스 가장 좋습니다. 구천오백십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 십이 기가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 저장 공간 제공합니다. 삼천에 이일이공 해상도 삼백삼 피피아이 백사십사 헤르츠 지원하고요. 전면 팔 메가, 후면 십삼 메가 카메라 내장되어 있습니다.
옥시젠오에스 십사 점 일 기반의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사, 와이파이 칠 지원, 디디알 파이브의 십이 기가 메모리와 유에프에스 삼 점 일 지원의 저장 공간 갖췄죠. 모든 스펙적인 부분에서 가장 좋은 모습 보여줍니다. 알리에는 다소 늦게 등장을 하여 많은 분들이 타오바오 직구를 한 모델입니다. 알리에서 좀 더 편하게 구매가 가능하겠네요. 십이 인치의 쓰리 케이 해상도, 구백 니트의 밝기로 화질까지 상당히 좋습니다. 무엇보다 스냅드래곤 에잇 젠 쓰리 에이피 탑재가 가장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열다섯 번째 상품, 상단을 제외한 모든 면이 메쉬 소재로 되어 있는 메쉬 텐트입니다. 최대 십 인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 갖췄습니다. 가격 저렴하고 야외에서 바람 선선하게 통하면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햇빛 가리개용으로도 탁월하고 모든 면적이 메쉬 통풍이 가능해서요. 덥거나 답답하지 않고 밤엔 모기로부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크닉이나 캠핑, 낚시 자주 다니는 분들에겐 가성비 좋아 보여요. 백오십 디 옥스포드 천 사용했고 비포 고밀도 메쉬 소재 사용했습니다. 탄성이 좋은 섬유 기둥 프레임 사용했네요. 에이비에스 소재의 핸드그립 버클로 간편하게 텐트 설치 지원하고요. 전반적인 재질이 가벼워 이동성과 휴대성도 갖추고 있네요. 야외 활동 많은 분들에게 휴식 공간으로 편하게 사용하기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Sing that shit. Sing that shit.